안녕하세요. JHcamping입니다. 오늘은 어, 부산 광안리에서 일 박을 하고 울산 간절곶에 나와봤습니다. 처음으로 나왔는데 어떻게 가는지 그냥 바닷가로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닷가 쪽으로 쭉 돌아보고 있습니다. 어, 저기 등대도 있고 저기 방파제 안에는 작은 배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예, 예. 여기가 나사리 해수욕장.
아, 나사리 해수욕장. 여기는 울, 여기 울주군의 나사리 해수욕장입니까?
울주군. 간절곶은 어, 여기서 이 해안도로 쭉 타고 가시면은 계속 가시면은 거기서 탁 꺾이는 데가 있어요.
어, 아, 예, 어, 어.
못 가고. 그 위로 올라가시면 또 밑으로 저 내려가는 주차장하고 막 사거리 나오고 막 이러거든요. 거기가 간절곶이에요.
아, 좀, 좀 복잡합니까? 아, 아, 그, 야, 그래.
그렇게 안 복잡. 가셔보면은 <laughs>
예, 예. 여기는 어, 울주군 나사리라는 어촌 마을인 것 같습니다. 아유, 해안선 도로 쪽으로 계속 이동합니다. 아, 해안선, 아, 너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국토종주 동해안 자전거길이네요. 아, 여기서부터가 간절곶 해안길입니다. 여기는 바위들이 전부 삐쭉삐쭉하게 생겼습니다. 날카롭습니다. 파도가 너무 쳐서 깎여서 그런지 뭐라 그래야 되나, 이게 아, 홍합인가? 뭐 조그마한 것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달렸네요. 오늘은 바람이 별로 안 불어서 파도가 좀 잔잔, 잔잔한 편입니다. 그래도 큰 파도가 한번 밀려옵니다. 지금 가고 있는 곳은 간절곶 해안도로입니다. 간절곶 해안도로가 이렇게 쭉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동해안의 시원한 바다 구경하면서 드라이브 멋집니다.
아, 여기가 간절곶 드라마 세트장이네요. 아, 간절곶 해센터고, 아, 여기 막 저거 해센터가 있지만 우측에는 여기가 뭔지, 아, 여기는 우측에 화장실이네요. 아, 여기서 오늘 차박하면 되겠네요. 여기서는 오늘 차박하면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동해안의 일출을 볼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어, 저쪽 위에가 욕망의 불꽃이라는 드라마 촬영지라고 합니다. 간절곶 회센터. 뭐, 안녕하세요. 야, 그냥 한번 여기 무슨 드라마 촬영했어요? 욕망의 불꽃 드라마 촬영지예요? 밤에 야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도.
오늘 아침에는 에스프레소 커피하고 제주도 오메기떡하고, 지금 아직 해 뜨기 전인데 커피 마시고 좀 기다렸다가 해돋이 한번 어, 볼 예정입니다. 여기가 해돋이 보는 명소라고 합니다. 어, 해가, 해돋이가 지금 저쪽에서 시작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한번 해돋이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직 일곱 시 이십오 분입니다.